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포항 영일만에 참가자미 도다리 선상낚시가 시작되었다는 소식을 접하고 급히 출조길에 나섰다. 선비 육만 원에 지렁이 한 통, L자 편대, 봉돌, 그리고 카드 바늘 채비 두 봉을 지급해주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게 낚싯대랑 릴, 아이스박스만 들고 가면 된다. 낚싯대도 대여를 해주는데 대여비가 오천 원으로 낚싯대가 없는 사람도 부담없는 가격으로 해볼 수 있는 낚시다. 선상 참가자미 도다리 낚시에서는 이 두 가지 바늘이 가장 많이 쓰이는데 한 봉에 삼 단 채비 두 개가 들어있다.
정상 상태요. 수심 십구 미터입니다. 예, 왔다 갔다 하시면 되죠. 아무래도 좀 이 도다리 낚시만큼은 원거리 촬영 필요가 없습니다.
L자 편대는 이렇게 생겼는데 짧은 부분이 원줄에 연결되고 꺾이는 부분에 봉돌을 달고 긴 쪽 끝부분 도래에 카드 바늘을 연결하면 된다.
저는 도다리가 중요합니다. 도다리 사진 찍을 때는 조금 앞으로 카메라 쪽으로 쭉 밀어주이소. 그래 커 보이죠. 약간의 과대 광고는 필요합니다. 이십짜리 잡으면 최소한 삼십오, 육천원 벌어야 되겠죠.
지렁이를 끼우고 캐스팅을 준비하는 도중에 약간의 과대 광고가 필요하다는 선장님의 농담 섞인 안내 방송이 나온다.
아, 조금 붙어야 됩니다.
원줄 끝 도래 위에 이렇게 색깔 있는 연주찌를 하나 띄워두는 것은 도래가 초리대 가이드에 파고들어 초리대가 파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다.
그래도 사 짜리는 열 보니까 삼십 번 됩니다. 오늘 뭐 걸렸으면 앙카 뽑아가지고 이번에 일단은 제가
캐스팅을 하고 봉돌이 바닥에 쿵 하고 떨어지면 그때부터 고패질을 한다. 봉돌이 바닥을 쿵쿵 두드리는 소음과 일어나는 먼지로 인해서 도다리와 가자미가 집어대기 때문이다.
고기 많아.
이것이 바로 도다리 가자미 낚시의 핵심이다. 릴은 바르게타 이공일, 버클리 영 점 팔오 합사를 감았으며 로드는 가자미 전용대인 가레이 비비 일팔공 에이치를 사용하였다. 가자미 낚시로는 다소 과한 장비지만 조과는 절대로 보장되지 않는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수없이 많은 고패질에 드디어 첫 수가 올라온다. 그런데 하, 깻잎이다.
가라. 잔잔한 바다에 떠있는 어선 한 척과 갈매기들, 그리고 온화한 햇살이 내 마음을 편하게 해준다. 또 한참이 흐른 뒤에 거치해둔 낚싯대 초리대가 살살 흔들린다.
일 킬로미터 되겠죠.
이번엔 자동빵이다. 겨우 깻잎을 면한 사이즈지만 바늘을 삼켰기 때문에 일단 킵을 해둔다. 채비를 일자로 펴준 다음 직공으로 내리거나 언더 캐스팅으로 약 십 미터 정도 던진 후에 채비가 착수하기 직전에 스풀을 잡아서 일자로 펴주는 방법도 있다. 살포시 챔질을 해보지만 챔질이다. 양 사이드에서 큰 사이즈의 참가자미들이 연신 올라오니 마음이 급해진 듯하다. 드랙 소리가 크게 들리는 것을 보니 이번에는 괜찮은 사이즈의 녀석이 올라오는 것 같다. 이십오 센티미터급의 참가자미다. 옆에 부부 조사님들은 바늘에 꿀을 발라놨는지 일 타 이 피도 여러 번이다. 자신만만하게 선장님을 호출한다. 옆에 사모님도 실력이 만만치 않다. 오른쪽 조사님들도 많은 마리수를 했다. 하, 나만. 시간이 종반으로 흘러가자 나에게도 잦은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사이즈는 여전히 고만고만하다. 선상 참가자미 낚시의 요령은 끊임없이 고패질을 한다. 고패질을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터독하고 초리대 끝에 입질이 느껴진다. 이럴 때 바로 챔질을 해버리면 후킹이 되지 않고 챔질이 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첫 입질을 느낀 다음 고패질을 하지 않고 약 십여 초간 기다려준다.
선수를 모셔가지고 센데
바늘을 삼킬 시간을 주는 것이다.
성게 좋아요.
그런 다음 낚싯대 끝을 천천히 들어 올리다 보면 토독하고 다시 한번 치게 된다. 그때 챔질을 하면 확실하게 후킹이 되는 경우가 많다.
포항 영일만 선상 도다리 낚시에서 잡히는 어종은 대부분이 참가자미이다. 배에 노란 줄무늬가 있어 노란가자미라고도 한다. 대략적인 비율로 따지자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참가자미와 오 퍼센트 남짓의 도다리, 또 오 퍼센트 남짓의 용가자미로 구성되는 것 같다. 재밌는 것은 죽도시장에 가보면 상인들이 참가자미를 참가자미라고 부르지 않고 용가자미를 참가자미라고 부른다. 참가자미는 그냥 노란가자미라고 부르며 용가자미를 조금 더 고급으로 쳐주는 듯한 분위기였다. 참가자미와 용가자미가 바뀌었다고 얘기를 했다가 되리어 혼이 나고 말았다. 각 동네마다 부른 이름이 조금씩 달라 쉽게 바뀌지는 않을 것 같지만 소비자가 이런 내용을 알고 사 먹으면 좋을 것 같다. 마칠 시간이 다 되었는데 연신 입질이 들어온다. 일탈비로 계속 잡고 있는데 흘러가는 시간이 아쉽기만 하다. 그래도 즐거운 낚시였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이 녀석들을 딱 먹을 만큼 잡았다. 아삭아삭 새꼬시로 썰어 먹을 생각을 하니 기분이 좋아진다.